안녕하세요. 정재환입니다.
안녕하세요. 박기범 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마주입니다.
네, 어, 에피소드 십구 길묻기입니다.
음.
네, 지난, 지난 시간에 참 그 많이 공부했는데 이게 또 공부할 게 또 많이 남았나 봐요.
두 번째 시간이죠. 네.
그죠?
음.
아니, 길묻기에 저 공부하실 게 좀 많아요.
네, 끝이 없습니까?
예. 그 짧고 또 외워야 될 것도 많고
예. 네네.
음.
그리고 뭐 어, 실제 쓸 일도 굉장히 많고요.
네.
그쵸.
네, 좀 중요한 파트예요. 네.
저는 그거는 확실하게 외웠습니다. 어, is it within a walking distance? 예, 이게
네, is it within?
오.
영어로는 짧은데요.
네.
이게 한국어가 무지하게 길었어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제가 뭐라 그랬었죠 그때?
그러니까 그곳이 걸어갈 수 있는 거리 안에 있나요?
이 근 이내에 있는
뭐 이런
네,
겁니까?
식으로
예.
음, 네.
어, 물어보셨단 말이죠.
사실 우리말로는 그냥 걸어갈 수 있나요? 뭐 이 정도가 맞을 것 같은데요.
네.
네네네.
그래서 뭐 마주 씨가 Can I walk there? 이런 거 했었잖아요.
음.
그죠?
네.
뭐 그것도 좋고 어, Is it within walking distance?
네.
이런 표현 많이 쓰니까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예. 자, 그럼 오늘은 뭡니까?
오늘은 이제 길 묻기의 또 두 번째 시간으로요.
네.
조금 더 어, 구체적으로 좀 더 들어갈 거예요.
예.
구체적으로요?
예, 그냥 뭐 대부분 <laughs> 왜 제가 구체적이라고 말씀을
구체적으로. 네.
네.
드리냐면 대부분 분들이 외국에 가서 길을
네.
음.
물으려고 시도는 하세요.
음.
그래서 How can I get to the city hall? 뭐 이 정도까지 하신단 말이에요.
네.
네네.
그런데 그 다음에 <laughs> 나오는 말을 잘 못 알아들어 가지고 그냥 오케이 오케이 해놓고선 가다 보면 옆에 분들이 야, 어떻게 하면 된대?
못 알아듣죠. 예. 음. 음.
그러면 어 그냥 절, 절로 가면 된대. 이렇게 그냥.
네네. 아, 굉장히 무책임한 거죠.
음. 맞아.
네.
설명 듣고 야 뭐래 이러면 아 몰라 이러잖아요.
네.
그럼요. 그 힘들어요, 사실은.
음.
예.
예, 물어보는 건 할 수 있는데 그분이 길을 알려줬는데 그걸 정확하게 이해 못할 수도 있거든요.
못 알아들어요. 예.
그래서 예, 그 부분을 조금 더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
그렇죠.
그죠?
네.
자, 그래서 어, 첫 문장 조금 이제 어려운 <laughs> 내용이지만 어, 한번 알려드릴게요. 예, 그런 거 있죠? 일로 쭉 가셔가지고 어떤 그 길이 나오잖아요.
네.
네.
그 길이 나오면 거기서 우회전을 하시면 거기 바로 있어요.
아.
뭐 이런 표현으로 얘기를 하는 걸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네.
네.
자, 예, 뭐 메인 스트리트라는 걸 한번 가정을 하고요.
네. 네.
음, 메인 스트리트에서 우회전을 하세요.
네. 네.
음.
그러면 바로 거기 있을 거예요. 자, 이런 표현인데요.
음.
일단 어려워서 어, 정리를 제가 조금 해드릴게요.
음.
일단 한마디로 뭐예요?
네.
<laughs> 박사님 뭐 하신 거예요 지금?
아니, 우회전을 하세요죠.
네.
우회전하세요.
일단 한마디로 우회전을 하세요.
한마디로 우회전을 하세요.
네.
그죠?
음.
아저씨 어떻게 하면 돼요?
Turn on your light.
아, <laughs> 박사님이 turn on your right 하니까 아저씨가 그것만, 네, 그것만 외웠네.
지, 지난번에 그죠? 예. 그냥 그냥 turn right 하면 되는데, 그죠?
<laughs> 네.
Turn right.
네, turn right.
Turn right.
네, 오른쪽으로 어, 회전하세요. 그 다음에요.
어디에서 하냐면은 Main Street에서 하세요 그러거든요.
네.
그 에서는 뭐라고 하면 좋을까?
At
at, at, at이 에서에 제일 가깝긴 한데 요 경우는 on이라 그래요.
on이요.
왜냐면 길은 위에 있으니까 길은 사람이 위에 이렇게 걸어가잖아요.
네.
그래서 on Main Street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아, turn right on Main Street.
그죠? Turn right on the, on Main Street.
네.
됐죠? 그러면 그러면 요건 영어로 어떻게 하면 돼요?
Then,
then인데요. 이 앞에 명령문이 나오고 나서 and가 나오면은 그때 그 그러면으로 해석을 해요.
네, and, 네.
왜냐, 앞에서 turn right 했잖아요. 우회전해. 그리고 and 그러면요. 그러면 우리말로 해석을 하거든요.
아, 네.
어쨌든 and예요.
네.
그러면 너는 그것을 마주치게 될 거야.
어,
이런 표현인데요. 마주치다 이런 표현 혹시 들어본 거 있어요? 마주치다.
마주치다?
음.
이거는 반드시 알아야 돼요. 왜?
제 이름이니까요.
자리, 자기 이름하고 비슷해 지금.
마주를 막 쳐.
마주치다.
음, 마주치다.
<laughs> 마주치다.
마주치다? 어,
요거는요. 막 달려가가지고 꽝 부딪히는 거예요. 요거 생각하시면 돼요.
음,
요거는 어, run into라는
네.
run into.
숙어를 좀, 음, 숙어를 좀 알아둬.
Run into.
네.
오,
그러니까 run은 달리다잖아요.
예.
네,
into는 뭐뭐 속으로예요.
네,
네.
그러니까 가다가 안으로 쑥 들어가 버리는, 네, 그런 걸 생각하셔가지고 에, 우연히 마주치다.
어, 네.
아, 그런 느낌으로 딱 외워두세요. run into.
네.
Run into.
음, 그러니까 달리다 보면 사실은 부딪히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우연히 꽝 하고 마주치는 거, 그거를 run into라고 어, 한다.
음,
딱 외워두시면요.
네, 네.
그럼 너는 그것을 마주치게 될 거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And uh, you can run into
And you can you can run into 그거
uh, that.
that 또는 뭐 it, 그죠?
네.
어. 그런데 여기는 you can보다 you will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아, you will.
예, 그럼 가서 꽝 부딪히는 거를 뭐 할 수 있다. 이게 조금 어색하죠?
네.
꽝 마주치게 될 거야. 이게 좀 낫겠죠.
You will run into it.
음, you will run into it.
음, You will run into it.
Run, run into it.
Run, run into it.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럼 이제 길어요. 저 정리해 볼게요.
네.
자, 우회전해.
Turn right on the main street.
어디에서요? On the main street 에서.
음.
그러면 당신은 마주칠 거야.
And you will run into it.
어, 괜찮습니다. 연결해서 해볼까요?
네.
<laughs> 쭉 연결해서.
Turn right on the main street and you will run into it.
그렇죠. Run into it 이 표현이 나왔을 때 아, 뭐지, 뭐 달려가라는 얘기인가?
음.
뛰어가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거기 어, 마주치다.
네.
금방 마주치다. 이런 뜻으로 좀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들이 이 설명을 또 외국인이 또 여러분들한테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물어봤을 때 그 설명을 해줘야
음.
음, 그죠.
되니까.
그쵸, 예.
그런 쪽에선 또 여러분이 하실 수도 있는 거니까요.
네네네.
음. 마시 근데 왜 웃었어요, 아까?
음.
아, 갑자기 저희 친오빠 이야기가 떠올라가지고 저희 오빠가 그래도 나름 대학에서 공부 잘한다는 그런 학교를 다녔었는데 갑자기 외국인이 저기 어디 역까지 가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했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더래요.
아, 친오빠. 음, 음, 영재였구나. 음,
그래서 저희 오빠가 어, 에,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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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지고 그렇게 알려줬다고 하더라고요.
뚜벅뚜벅.
예. 그래서 너무 창피했거든요.
<laughs> 의성어로.
아, 네. 갑자기 그렇게 떠올랐어요. 예.
음, 마주 씨는 그러면 안 되겠죠.
그쵸. 그 방법을 이제 알려주시는 거죠.
오케이. 자, 자, Main Street에서 좌 우회전 하시면 바로 거기 있을 거예요.
음. 어, turn left on the main street. You will and you will run into it.
오케이. Turn right였는데 <laughs> 거꾸로 가르쳐 줬어요.
음.
<laughs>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었나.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어려운 표현 해봤고요. 여러분, run into it. 요거 좀 알아두시고요.
음. 네.
조금 강조를 해가지고요. Run right into it.
어,
Ride.
Right.
Right요?
네, 오른쪽이라는 뜻도 있지만 바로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바로 마주칠 거야. 그래서 run right into it.
Run right into it.
네, 요렇게도 많이 하니까 어, 좀 에, 낯선 표현이죠.
음.
어, 좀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음. 네.
Run right into it. 그러면 그거를 어, 바로 마주치게 될 거다. 이런 표현으로 되셨죠?
네.
그 다음에 아주 유명한 내용인데요.
네.
박사님.
예.
아, 그거 찾기 쉬워.
그거 찾기 쉬워.
예를 들어서 뭐 어, where is the where is the pharmacy around here?
어.
우리 지난 시간에 했었잖아요.
음.
그죠?
네.
뭐 is there a pharmacy around here?
음.
하고 가르쳐 줬어요.
네.
야, 그거 글로 가면 그냥 있어. 그거 되게 쉬워.
네.
그 표현이 있어요.
네. 그 표현이 있다.
어, 너는 그거를
저는
네.
놓치지 못해.
아, 너는 그것을 놓치지 못해.
어,
네.
김마주 씨가 할 수 있어요.
<laughs> 마주씨.
네. 확실합니다. 할 수 있어요.
넌 그걸 놓칠 수 없어.
음.
you cannot miss it.
You cannot? 맞아요. You can't miss it.
Oh, you can't miss it.
그렇지. You can't miss it.
You can't miss it.
아, 이 표현은 아주 유용하게 많이 쓰실 수 있어요.
네.
설명을 해주고 어, 설명이 잘 안 된다.
음.
<laughs> 외국인이 마주씨한테 물어봤는데 어, 여전히 모르겠다.
어, 어, 이러면 어, you can't miss it.
그럴 때는 그냥 you can't miss it. 예, 뭐 미스할 수도 있겠죠. 그죠? <laughs> 사람이.
음,
음.
그래서 you can't miss it 이렇게 설명하시면 그거는 이제 넌 미스할 수가, 놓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네.
반드시 쉽게 발견할 수 있다. You can't miss it.
You can't miss it.
You can't miss it.
You can't miss it.
그렇죠. <laughs> 그거 하나 알아두시고요. 그다음에 조금 우리 박사님께는 고급진 표현으로 하나 또 그거 찾기 되게 쉬워요.
네. 네네네.
음.
음, 그거 찾기 되게 쉬워요.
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방금 그거였잖아요. You can't miss it.
그거는 이제 마주씨에게 어울리는 거고 많은 분들이 또 알고 계시는 거고.
네네네네. 그 찾기 쉬워요.
네, 그거 찾기 쉬워요.
It's easy to find.
It's easy 뭐 하기예요? To find. 아, 이 표현도 아주 좋은 표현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되게 재밌어요. 보면은 음, It's easy to find 이런 표현 되게 많이 쓰거든요.
네네네.
원어민들도
예.
음,
You can miss it보다 훨씬 많이 써요.
네.
네.
이상하게 우리나라 회화책에는 다 보면 You can miss it 요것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것만 있어요.
네, 주로 요것만 나오는데 It's easy to find 이 표현은 아주 평이하죠?
네. 그러면 이 책에는 그 이 It's easy to find 있습니까?
어, 없을걸요?
없어요?
<laughs> 있나? <laughs>
You can miss it.
<laughs> 참.
이거. 음.
아니, 아, 그러면서 뭐 다른 그 책들을 불평을 하고 그러세요?
잘 모르겠어요. 아, 제가 이게 강의에서 요, 요 프로에서 탁 말씀드리려고 <laughs> 빼놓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강의에서? 예. 아, 진짜? 예.
아, 너무 예리하시다.
네.
진짜 예리하시다.
음.
아, 지금 찾고 있어요, 지금.
음.
있나? 예.
자, 그래서 오히려 더 쉬운 표현이 있어요.
음. 예.
그래서 it is easy to find 해보세요.
예.
It is easy to find.
네, 그러니까 이거는 뭐 길 찾기뿐만 아니라 여러 방면으로도 많이 쓸 수 있겠죠.
네.
네.
그거 찾기 쉬워. 그래서 it is easy to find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네.
없어요?
네. 그거 찾기 굉장히 어렵네요.
없어요, 없어.
It is uh, difficult to find.
It is difficult to find.
<laughs>
아, 이것도 좋네요.
예.
어.
찾기 어려워요. 그죠? 음.
음.
되셨죠?
네.
<laughs> 자, 그래서 it is easy to find. 한번 해보세요.
It is easy to find.
You can miss it.
You can miss it.
It's easy to find.
It, it is easy to find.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음, 마주 씨도 여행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네.
그럼 그 지역에 대해서 잘 알아요, 몰라요? 잘 모르잖아요.
모르죠. 네.
근데 와서 막 마주 씨한테 물어봐.
음.
<laughs> 그러면 뭐라고 할 것 같아요?
나도 잘 몰라요. 나도 처음이에요.
나도 잘 몰라요. 나도 처음이에요.
어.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아, I don't know where.
I don't, I don't know where.
어,
어, 그죠. 그렇게 뭐 I don't know 하니까 뭐 대충 알 것 같아.
네.
근데 우리 마주 씨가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저도 처음이에요.
저도 처음이에요.
이래가지고 대부분 한국 분들이 뭐라고 많이 하시냐면은
네.
네.
저 처음이에요. 이거 어떻게 해야죠?
저 해보세요.
<laughs> 마주 씨가 한번 해보세요.
아저씨.
뭐, 뭐, first visit 뭐 이런 단어가 들어갈 것
저 처음이에요.
응, 뭐 first visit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
같아요. 네.
그것도 좋아요. 그것도 되긴 되는데 그 I haven't been.
I have been? 인가요?
어, 이거 마주 씨가 생각해낸 거예요?
그럼 제가 생각하죠. 누가 생각해요? <laughs>
<laughs> 설마 어, I haven't been here before. 난 여기에 와본 적이 없어요.
음,
그래서 I haven't been here before.
I haven't been here before.
그렇죠. Have P P.
예.
현재 완료를 써가지고 I haven't been here before.
I haven't been here before.
Before. 어, 저 여기 처음 와봤어요. 이런 표현이라서 그것도 아주 좋아요.
음.
근데 이제 이걸 또 원어민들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네.
이 긴 말을 자꾸 줄이고 싶어 한다 그랬잖아요.
네.
그걸 한 단어로 탁 농축을 해가지고 저도 여기 낯선 사람이에요.
네.
이렇게 표현을 해요. 뭐예요? 뭐예요?
아, I'm stranger.
그렇죠. Stranger.
Stranger.
그래서 I'm a stranger myself here.
I'm a stranger myself here.
그래서 저는 제 자신도, 그래서 myself를 한번 써주면 뭐냐면 내 자, 자신도 이런 뜻이에요.
네.
그래서 I am a stranger here myself.
음.
또는 뭐 here를 뒤로 보내도 상관없고요.
음. 네.
I am a stranger here myself. 한번 해보세요.
I'm a stranger here myself.
그렇죠. 여기 제 스스로가 stranger예요.
어.
그걸 딱 한 단어 stranger, stranger.
음.
이거 보시면 돼요.
네.
아, 그래서 원래 strange가 무슨 뜻이에요, 마주씨? 이상한 거죠, 그죠?
이상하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상한 거면 좀 덜 떨어지고 막 이렇게 생각이 되지만 이 strange란 말은 사실은 낯선이라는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낯서니까 이상하죠.
네.
불편하고 어색하고, 그죠? 그래서 strange란 말이 그런 뜻이니까요. I'm a stranger 그래갖고 나 이상한 놈이야 이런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여기 처음입니다. 낯선 사람입니다. 그래서 I'm a stranger here myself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음.
그것 좀 재밌네요.
그렇죠.
방금 이렇게 직역을 해주시니까. 네? 어, 나
선생님,
옆에서 가만히 듣고 있다가.
이상한 놈이야? 이런 얘기가 아니라.
어, 굉장히 저기 에, 방청객으로 오신 것
어.
음, 좀 질문 좀 많이
같아요. <laughs>
아닙니다.
해주세요.
어, 어, 저는 진행자고요.
음.
어, 그리고 이제 어, 박 선생님이 지금 어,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듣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자, 그럼 우리 박사님도 한번 어, 해보세요.
네. 네.
음, 죄송합니다만 저도 여기 처음이에요.
죄송합니다만. 어, 죄송합니다만.
네.
음.
그 이제 I'm sorry but 이걸 써야 될 것 같네요.
그렇죠.
어, I'm sorry but I'm a stranger here myself.
네, I'm sorry but.
음.
네, 아, 좋습니다, 박사님.
네.
음.
음.
그러니까 저 처음이에요라는 느낌이 딱 오셔도 아, first time here 뭐 이렇게
네. 음.
네, 네.
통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나은 표현이 있으니까 I'm a stranger 요걸 꼭 기억을 해두셨으면
네.
네.
좋겠어요.
I'm a stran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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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네. 네.
<laughs> 그 다음에 음, 또 가르쳐 줄 때, 길 가르쳐 줄 때 보면 대부분 그 뭐라 그래요? 그 영어로는 이제 milestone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뭔가 표지석 같은 거.
아, 뭐, 뭐, 뭐요?
Mi- milestone.
Miles, milestone.
네, milestone.
아, milestone.
네, 그러니까 일 마일, 이 마일, 삼 마일마다 이렇게 stone, 돌을 세워갖고 뭐 하는 건데,
어. 아, 그렇죠.
아.
예.
이제 그 이정표라는 뜻이죠, 사실은.
네네네.
그러니까 뭐 굳이 돌을 지금은 안 세우잖아요.
네.
그러니까 에, 길 설명할 때 주로 보면은 뭐 intersection,
어, intersection.
교차로.
응, 뭐예요?
교차로 아니에요?
교차로, 그죠?
네.
intersection, 교차로, 어, 저쪽 교차로에서 뭐 우회전하세요 그런 표현 하죠.
네.
그래서 그걸 좀 알고 계셔야 돼요, 그죠? 교차로, 어, intersection이죠, 그죠? 그러면 저 교차로에서 우회전하세요. 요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음. Turn right on the 어, 교차로.
Turn right. 교차로 <laughs> 뭐예요?
<laughs> 방금 뭐라고 하셨죠?
마주씨가 아까 맞췄잖아.
네.
교차로 영어로 뭐예요?
Across? 뭐죠? Intersection이요.
Intersection. 네.
아, turn right on the on the intersection over there.
오케이. Over there. Perfect. 오.
오.
교재 있나요, 이거?
없는 것 같은데?
음,
야, 아주 perfect하게 잘했어요.
음.
그러니까 turn right 어디에서?
네.
On the intersection에서.
음,
어디 있는 intersection이에요? Over there, 저쪽에 있는. 됐죠? 박사님도 한번 해보실까요?
네. 어, turn right uh, on the intersection over there.
오케이.
음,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예.
어, intersection이 보이면, 네, 교차로가
Intersection이 보이면 네.
음.
보이면 우회전하세요.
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아.
아,
뭐, 그, 뭐 어렵지 않네요. 네.
어, 정말요?
어, when you see the intersection,
When you see the intersection,
turn right.
turn right. Then make a
Make a uh, right turn.
right turn. 좋습니다. 그러니까 when you see something, 그게 뭐뭐를 보면 이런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 저기 가면 intersection 보이면, 우리말로는 보이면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걸 영어로는 when you see something 이렇게 표현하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죠, 그죠?
네. 음.
네.
저 가다, 가다가 은행이 보이면 좌회전하세요.
아, when you see bank, when you see a bank, uh, turn left.
A bank, mm-hmm. Turn left. 박사님, 어, 교회가 큰 교회가 하나 보이면 네, 우회전하세요.
네. 큰 교회. 예. 음, when you see a big church, uh, make a right turn.
When you see a big church, make a right turn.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그죠? 할 수 있겠죠, 마주씨?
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laughs> 재밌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잘 없는데 우리 뉴질랜드 갔을 때 그런 거 많았죠.
네.
이렇게 기, 차 교차로인데 또 가운데 동그란 거 이렇게 있고 이렇게 돌아서 가는 거 있죠.
네, 네, 네. 음.
음,
기억나요, 마주씨?
음. 아니, 그죠.
네.
마주씨, 네, 우리 책의 교재에 다 친절하게 나와 있죠.
우리, 우리 책에도 있잖아요, 앞에. 그죠? 예. 왜냐하면 이제 그 뉴질랜드 가면은 우리나라하고 교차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생긴 게.
음, 음, 네.
어,
어, 그래서 그 저거잖아요. 그 roundabout.
Roundabout, roundabout.
음. 예.
round about.
들어봤어요, 마주씨? Roundabout.
Round, 어, 뭐라고요?
About.
어, round about.
음. 그게 사실 about은 around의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about이란 말이 뭐 대략 주변에 이런 뜻이 있어서 roundabout, 주변을 빙 돌아가는 거. 그래서
음.
음,
roundabout이라고 그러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그걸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모르겠어요.
요새는 많이 안 쓰는데 옛날에 뭐라고 그랬죠?
우리나라에서 로타리.
신촌 로타리.
예, 로터리.
<laughs> 들어봤죠, 로타리.
아,
음, 그러니까 에, 로터리라고 우리는 말, 우리나라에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예.
네.
에, 그거는 이제 콩글리시고.
음,
어, 예, 네.
아, 콩글리시군요. 예.
오늘 로터리라는 말은 이제 라운드, 돌아가는 이라는 뜻이 있긴 있는데요.
네네.
그건 이제 roundabout이 정확한 영어 표현이에요.
네.
우리나라도 저 시외 지역 외곽에는 많이 생겼어요.
어, 있습니다. 예, 간혹 있어요.
roundabout, 그죠? 네.
네.
그게 오히려 신호등보다 교통체증을 덜 유발한다 그래서
음,
예.
많이 생겼는데 주로 이제 영국 쪽, 뉴질랜드, 호주, 영국 이런 쪽에 가면은 거의가 이렇게 돼 있어요.
네네.
음.
신호등보다도.
네.
그래서 어, roundabout이라고 알아두시고요.
예.
자, 그래서 마주씨, roundabout이 보이면 오른, 우회전 하세요.
네. 어, when you see a roundabout, turn le- uh, turn right.
그렇죠? <laughs> Turn right, 그죠?
음.
Make a right turn, 그죠?
Make a right turn.
어, 그래서 when you see a roundabout. 이 roundabout이라는 거 처음 모르시면 로터리 그냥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네. 아, 콩글리시라며요.
네, 그렇죠.
네.
콩글리시.
Roundabout.
네, roundabout.
예.
음.
Roundabout.
그 정식 명칭은 회전교차로.
어,
음.
크, 제가 이거 또 사전 찾아봤잖아요.
아, 예.
회전교차로. <laughs>
회전교차로.
음,
네.
음.
그냥 신호등 있는 교차로는 뭐라고요, 박사님?
Intersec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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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음. 음. 예.
그럼요.
근데 약간 이게 동서양의 좀 법에 대한 관념 차이가 좀 있는데, 어, 모르겠어요.
예.
지금 어떤지 모르겠는데요.
예.
제 느끼기에 서양 쪽,
네.
네.
Western 쪽에서는 이 뭐죠?
예.
신호등이 빨간불이라도 사람들이 다 건너요, 그냥.
예. 아, 건너간다.
예. 그게 처음에 이상하다 그랬는데
음, 네.
네네네.
보니까 차가 없을 경우에는
음, 괜찮다.
애는
알아서 건너는 게 일반화돼 있고,
알아서 건넌다.
아,
아.
어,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 신호등이 차를 위한 게 아니라 사람을 위한 거다는 거예요.
어,
네네네.
그러니까 차가 사람을 조심하게끔 하기 위해서 신호등이 있는 거지,
음,
네.
사람이 차를 눈치를 보고 이러진 않는 것 같아요.
음,
아하. 아, 그래서 이제 빨간불이라도 진짜 차가 없으면,
근데 이제 도, 네. 네.
음,
오지 않으면 그냥 건너간다.
네.
음,
그러니까 서양에서 무조건 사람 중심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음,
네.
빨간불일지라도 사람이 건널 때는 차가 한 십 미터, 이십 미터 밖에서 서요.
네. 근데 그게 미국하고는 또 조금 다른 것 같네요. 왜냐하면 미국은 그저 이 골목 같은데 조그만 교차로가 있잖아요. 그 신호등도 없는데 일단 그런 것만 만나면 무조건 차를 세워야 되더라고요.
네. 네. 아, 거기는 아예 스톱 사인이 딱 있어가지고, 네, 거기는 이제 교차로니까 신호등이 없기 때문에 차들끼리 예, 서로 먼저 서고 먼저 온 사람이 가는 게 규칙으로 돼 있어요.
예. 네네네. 예. 네네네. 아, 그러니까요.
음,
어, 그건 또 엄격하잖아요.
네, 스톱 사인.
앞에 차가 안 오더라도 서거든요. 그러니까 옆에서 이렇게 지나가는 차가 없어도 일단 선단 말이죠.
아, 그거는 이제 차끼리.
그러니까 차끼리.
근데 거기 사람이 있을 때는 그게 이제 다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이기도 하고, 어, 신호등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규칙을 만들어 놓은 거죠.
예. 네네. 아, 네네.
그래서 미국의 스탑 사인이 있을 때는요, 아무리 차가 한 대도 없어도 반드시 거기에 정차를
예. 네. 아,
어,
완전히 했다가 가셔야 돼요.
아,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행자일 때와 운전자일 때가 다른 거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보행자 천국이에요.
아, 아.
심지어는 경찰이 서 있는데도 빨간불에 막 건너가요.
네네네네.
음.
어, 그래도 안 잡는 거로군요.
어, 경찰이.
경찰이 보고 그냥 빨리 가라 그래요. 이게 뭐
어,
아, 우리나라에서는 그거 안 되죠.
딱지를 떼거나 그러지 않더라고요.
큰일 나죠. 예.
우리나라에서 아마 안 될 것 같은데요.
어, 안 되죠. 안 됩니다. 음.
어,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일단 차보다는 사람이 우선인 게 저는 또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음.
근데 제가 예전에 한번 이거 뭐 제 우스갯소리인데, 그 운전을 하고 가다가
네네네.
네.
예.
그 광화문에 그 광화문 사거리 있잖아요.
네네네.
그게 우리나라에서 아마 제일 큰 도로일 거예요.
어, 세종로가 뭐 제일 클 겁니다.
세종로가요. 네.
예.
왕복이 그 당시에 막 십육 차선 막 이랬을 거예요.
네, 예. 네.
근데 가다가 거기 이순신 장군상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옛날에는 거기 광장이 없었거든요.
예.
거기에 외국인 두 명이 거기 밑에 갇혀 있는 장면을 본 적이 있어요.
네.
이순신 동상 밑에.
네, 거긴 횡단보도가 없거든요.
아,
그,
그럼 어떻게 건너요?
없었어요? 횡단보도가?
그, 그 넓은 길을 이 외국인, 미국인 둘이 무단횡단을 했다고 해요.
어.
<laughs> 그래서 중간까지 갔는데
아.
어떻게 할지를
네네네네.
차가 너무 많이 가니까 거기 갇혀갖고 어쩔 줄 모르더라고요.
모르는 거죠.
아, 그때 그러면 저 지하차도로만 다닐 때였나 보다.
네, 맞아요.
그랬나 보네요.
음.
어,
아.
그러니까 이, 제가 왜 말씀, 이 말씀 드리냐면 그 넓은 길에서도 이 친구들은 차가 없으니까 그냥 건넌 거예요.
네네. 예, 예. 예. 아, 자기네 나라에서 하듯이.
음, 어.
네. 근데 중간까지 갔는데 신호가 바뀌어갖고 사람들이 저 차가 막 오니까 차가 양보를 안 해주니까 그냥 갇혀버린 거죠.
아. 네네. 그러니까요. 아, 차 많잖아요, 거기.
저희 양보 안 하죠.
아. 그러니까 이제 이순신 장군한테 잡혔네요.
그렇죠.
그분들이.
<laughs> 네.
예.
네. 자, 그 정도고, 자, 마지막 하나만 더 어, 네, 설명을 드릴게요.
참. 네. 하나만. 네.
길의 끝, 예, 끝에 가가지고 우회전하세요. 이런 표현도 할 수 있겠죠.
어, 끝자락에서.
길이 가다가, 어, 길이 가다 끝나버리는 거예요.
음.
그럼 좌우로만 갈 수 있고, 그죠?
예.
그러면 길의 끝, 요건 영어로 뭐라고 표현하죠?
네네.
길의 끝.
엣지?
엣지, 엣지. <laughs> 엣지가 있는 거. 예.
예.
네.
엣지는 이런 거죠. 이런 가장자리.
네.
아, 그런가요?
음, 요건 이제 끝자리 이런 거고.
길의 끝.
예.
End of,
가다, 그렇죠. The end.
the end of way
응. way보다 도로는 뭐라 그래? 도로.
street.
어, 도로니까 <laughs> street 도 street 는 도
네. 잘, 잘, 잘 피해갑니다, 지금. 네.
<laughs> 이거 있어요. 도로니까 road.
아, road, the road.
응, the road. 맞아요. 그래서 end of the road.
The end of the road.
음, 그러니까 도로의 끝에서 우회전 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아, turn right, make a right turn
음, 음, 어디에서?
on.
At the end.
아, 이건 at이에요?
네, 이건 또 at이에요.
어, at the end of the road.
<laughs>
음.
Road. At the end of the road.
음.
네.
할 수 있겠죠?
네.
박사님 마지막 한번 해보세요.
네, 어, make a right turn 어, at the end of the road.
그렇죠. At the end of the road.
음.
길 끝이란 표현도 입에다 딱 붙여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네.
네. 자, 오늘 뭐 굉장히 그 중요한 표현들 많이 배웠습니다. 어, 반복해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재환입니다.
박기범입니다.
김아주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